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일어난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오늘도 목소리가 많이 잠긴 상태로 시작을 하고 있네요. 어쨌든 오늘은 제가 모란시장에 가서 봄을 맞이해서 새로운 화분을 사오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화분을 데려오니까 뭔가 체리체리한 컬러를 쓰고 싶어요. 기초부터 시작해볼게요. 립밤. 어제 사실 제가 튜토리얼 뭐 쓸까 한번 준비를 해보면서 <laughs> 이것저것 좀 착색되는 제품을 발라봤더니만 입술에 얼룩덜룩하게 착색이 됐네요. 크림, 이것도 다 써가네요. 그 다음 선크림 발라볼게요. 튜토리얼 때 진짜 많이 사용했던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이번에 이 셀퓨전씨랑 되게 좋게 연락이 닿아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토닝 선스크린 100명 그리고 선쿠션 100명 해가지고 총 200분을 뽑아서 본품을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이벤트는 한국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만 지원이 가능하고요. 더보기란을 보시면 구글 폼으로 작성할 수 있는 지원서가 뜹니다. 간단한 질문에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데 배송지 정보, 셀퓨전씨 선스크린을 사용하고 있는지 여부, 그리고 이 토닝선을 받고 싶은 이유, 이 정도의 답변을 작성하셔서 지원을 해주시면 되고요. 4월 22일부터 4월 29일까지 총 7일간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제가 원래 선크림은 무조건 투명한 걸로 많이 바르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그 견해가 싹 깨졌어요. 여러 겹 발라도 하나도 안 밀리고 얼굴이 엄청 화사해지고 선스크린 효과까지 확실히 있다 보니까 메이크업 베이스 역할을 해주는 것처럼 얼굴이 거의 한 호수 밝아지는 느낌으로 환해지거든요. 나이아신아마이드나 아데노신 같은 주름 미백 기능성 성분도 들어가 있고요. 피부톤 밝기나 투명도, 결 개선도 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무리감은 어떠냐면 번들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벨벳 느낌처럼 발리거든요. 근데 절대 건조하지는 않아요. 저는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기 집에 하나, 회사에 갖고 다니는 파우치 하나, 그리고 제가 따로 갖고 다니는 파우치까지 이렇게 세 개를 <laughs> 제품을 다 갖고 다녀요. 평소에 이 정도를 먼저 짜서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발라요. 어때요? 되게 뽀해졌죠? 쿠션을 발라볼게요. 지문인식, 어머, <laughs> 헤라 쿠션 너무 좋아요. 지금 한 통 다 쓰고 오늘 이렇게 새 거를 깠습니다. 짜잔.
사실 이마에 별로 안 발라도 되는 거 아시죠? 저 머리 이제 뱅으로 잘라가지고. 눈썹도 옛날에 100에 공을 들였다면 요즘에는 한 70 정도? 아, 근데 오늘 피부 진짜 괜찮네. 그다음에 컨실러 사용해볼게요. 아, 진짜 우리나라 브랜드 이런 스틱이나 포트 타입, 딱딱한 타입 컨실러 많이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얘는 주로 제가 이렇게 덜어서 사용을 합니다. 그다음 파우더. 눈썹은 두 가지 제품으로 연출을 해볼 거예요. 샬롯 틸버리 브로우 리프트 토프 컬러랑 에뛰드 하우스의, 참 제목이 기네요. 어쨌든 다음 단계는 contouring 해볼게요. 오랜만에 제품 바꿨다, 그쵸? 여보세요? 약간 이렇게 grayish한 브라운 컬러라서 이목구비 음영 줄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를 발라볼게요. 이 컬러를 먼저 발라볼게요. 아이라인, 아이래쉬 컬러로 속눈썹을 컬링해줄게요. 오늘 다이소의 인조 속눈썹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저번에 세미 스모키 그거 메이크업 할 때 이거 썼었죠. 근데 막 엄청 내 취향은 아니라고 했던 것 같아요. 세상에 이렇게 조각 내서 붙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다음에 속눈썹 뿌리를 최대한 밑으로 향하게 꾹꾹 눌러주고 내 속눈썹이랑 같이 컬링을 해서 같은 각도로 꺾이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세게 하면 안 돼요. 이때 진짜 살살살. 마스카라 진짜 핫한 신상이죠. 발렌티노 뷰티 제품 사용해볼게요. 내 속눈썹이랑 같이 섞이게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아까 전에 사용했던 섀도우 팔레트에서 이거랑 이 컬러를 섞어서 눈꼬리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 컬러를 사용해서 underline도 살짝. 그다음에 토니모리 펜슬 사용해서 애교살에 볼륨을 넣어줄게요. 눈앞에도 브라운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가 될 치크 컬러를 발라볼게요. 발라준 다음에 약지로 톡톡톡톡 이렇게 번지게 해주면 되게 맑은 푸시아 컬러가 나오거든요. 오늘 진짜 약간 좀 강하게 블러쉬를 넣고 싶어가지고 한 번 더 바를게요. 디올의 립 글로우 발라볼 거고요. 컬러는 15 체리 컬러입니다. 그다음에 하이라이터 사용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얼굴 쉐딩까지 이렇게 해주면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머리 하려고 장소를 옮겼는데요. 머리 해주기 전에 PH연구소의 아르간 and 케라틴 엘릭서 사용해볼게요. 이태리 브랜드라고 하네요. 굉장히 최고급 아르간 오일을 사용을 하고 엄청 완벽한 포뮬러로 배합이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되게 엄격한 유럽의 비건 인증을 받았고 동물 실험 자체를 거부를 한대요. 저처럼 자외선도 많이 받고 펌이나 염색으로 인해서 많이 손상된 모발에 굉장히 좋다고 하고요. 젖은 모발에 사용하면은 트리트먼트처럼 사용을 할 수 있어서 타월 드라이한 머리에다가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발라주는 편이고, 지금처럼 낮에 스타일링하기 전에는 마른 모발에 에센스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브랜드 이름에서 보이다시피 PH잖아요. 약산성 제품인데 손상모가 큐티클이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근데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면 큐티클 사이사이를 이렇게 좀 덮어주는 데 도움이 되고 컬러가 빠지거나 변색되는 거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르간 오일 말고도 케라틴 성분도 들어가 있는데 머리카락이 굉장히 깊숙하게 침투를 해서 섬유질에 결합이 된다고 하네요. 손끝 위주로 제품을 펴서 모발의 끝부분부터 발라줍니다. 제가 밤 말고 낮에도 이렇게 에센스를 사용을 하는 이유가 열기구를 사용할 때 조금 더 손상을 줄여주거든요. 아, 맞네 맞네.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거. 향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이미지지? 막 하면서 생각을 되게 오랫동안 해봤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외국 친구네 집에 처음 놀러 갔어요. 딱 이제 화장실을 빌려서 샤워를 딱 했는데 고급 수건에서 나는 향? 약간 향수처럼 향조의 노트가 있거든요. 설명하기 어려워서 제가 읽어드리자면 top note로는 blackcurrant, green note, peach, nutmeg, 만다린이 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fruity한 향이 top에서 느껴진다고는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fruity한 향보다는 유럽 호텔에서 날 것 같은 향이 처음부터 나고요. middle에서는 자스민, patchouli, honey, 좀 이국적이고 따뜻하고 달콤한 향이 난다고 하는데 이거는 첫 향부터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base note로는 바닐라, tonka bean, white musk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확실히 tonka bean 냄새가 베개까지 배어요. 좀 내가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머스크나 tonka bean, 약간 바닐라, 고급 호텔 냄새 이런 거 좋아한다 하시면 이 향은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죄송해요. 좀 흥분했네요. 아무튼 이렇게 발라주면 되는데 이 제품이 또 좋은 건 뭐냐면 마른 모발에 발라도 떡지지 않아요. 그게 진짜 너무 좋았어요. 손에 이렇게 남는 잔여감도 되게 없거든요. 가벼워요, 엄청. 제가 오늘 모자를 쓸 거여가지고 밑에만 살짝 지저분한 느낌으로. 저는 머리가 너무 직모여가지고 이렇게 좀 구김이 있는 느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앞머리를 어떻게 해야지 bucket hat을 잘 쓸 수 있는 건지 모르겠네. 앞이 안 보여요, 앞머리 때문에. 그냥 넘기자. 나가볼까요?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말했나? 오늘 모란시장 간다고? 약간 너무 작지 않은 정도의 화분을 사서 오늘 화분도 꾸며볼 겁니다. 그럼 도착해서 봐요. 안녕. <laughs> 저희가 드디어 만났습니다. 저의 촬영을 도와주실 정아띠. 시장 구경 처음 하시는 애쉬 and me. Let's go. 나 혼자 다니는 <laughs> 저 절대 혼자 아닙니다. 지금 저희 굉장히 즐거워요. 어? 치즈 팔아, 치즈. 오, 메주. 메주. 그래서 synchronized 하고 계시네요. 애쉬 이런 거 꼭 좋아하더라. 어, 뭐야 이거.
응. 저 가다가 목 잘릴 것 같아요.
아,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식물존. 어, 저 뭐야? 원숭이 꼬리 같아.
뭐야? 이게 뭐야?
근데 저 뇌같이 생긴 것도 되게 키우기가 신기하죠, 저거.
저 뭐야?
저거 종류 진짜 많아.
징그러워.
일단 금강산을 보려면 뭐라고요?
식후경이죠.
금강산을 보려면 카메라를 챙겨. 내 솔직히 말해서 이모, 저 우뭇가사리 하나만 주세요. 만두 맛있어요? 맛 없나 보네. 와, 이거 봐요. 와, 이거 뭐야? 이 비주얼만큼 맛있었으면 좋겠다. 딴 따라단딴 딴딴 따라단딴. 표정 썩었는데?
어?
급식 때 먹어본 해파리 냄새. 뭐 약간.
근데 이거 어딘가 모르게 약간 치과 맛 나, 치과 맛. 종이로 만든 꽃 같아. 양파.
이게 뭐야?
아니.
아, 근데 좀 열받게 잘하네.
아, 킹 받네. 무스카리.
잘하는 거.
그걸 안 아파. 아직 아파. 모른다고요? 하나 주세요. 네네.
헐.
이거 침대 옆에 놓고 싶다, 미니야자. 아, 여기 지금 미니야자에 꽂혔어.
사장님, 얘 얼마나 자라요?
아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 거 못 참지.
다이소 가서 화분 사고 화분에 색칠할 거 좀 같이 사서 꾸며보려고요.
나나나나나.
저는
나이스.
여기 있다. 이걸로 이렇게 하는 것으로.
원데이 클래스 오셨나봐요.
말 걸지 말아주세요.
Disgusting
아, 화장실 문 닫고 싸시라니깐요?
오케이. 오, 지금 목 나온다.
갑자기 짱구 목소리 나와. 짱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근데 뭔가 하고 싶은 디자인이 확실히 있어서 좋다. 약간 난 그거 느꼈어. 나는 며칠 전에 이걸 할 생각에 너무 설레가지고 집에서 막 레퍼런스를 찾으면서 아예 다 정해가지고 색깔까지 딱 생각해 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대로 지금 하고 있는데, 참고로 ENFP예요.
아, 진짜네.
네, 오셔가지고 갑자기 정한 거를 하고 계세요.
와, 성격 나온다, 진짜.
진짜.
오케이, let's go.
부럽지, 부럽지, 부럽지. 생각보다 잘 안 돼. 내가 왜 이렇게 불꽃 가락지를 많이 그렸을까?
세상에 이런 힙한 화분은 없었다.
약간 내 옷 찍혔어. <laughs> 뭐해? 내 화분 너무 이쁜데? 근데 이거 보는 사람 오해할 수 있어. 이 작품을 보고.
이거 어때서요?
여러분 이거 보고 무시하지 마세요. 이거 절대 그 체다치자 아니거든요. <laughs> 그림 진짜 잘 그리거든요.
어.
둔, 둔. 아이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늘도 힘내세요. 먼저 갈게요.
마음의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어!
귀여워.
보이나?
약간 그림은 그 사람의 사상을 좀 담는다고 하잖아요. 나 너무 미친놈인가?
안 돼요! <laughs> 누가 분갈이를 이렇게
맨드레이코!
You pull it sharply up out
이렇게 이렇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됐다.
아, 귀엽다. 완전 귀여운데? 냄새 좋다. 와, 진짜 예뻐. 잘 키워야지.
빨리 죽지만 말아다오. 가자! 우와, 됐다! 뿌리 깊은 나무네.
여기서 보면 완전 하와이야.
귀여워. 귀여워. 무슨 엔딩이야? 약간 대머리.
아, 너무 이뻐. 우리 오늘 진짜 잘했다. 어때요? 저의 그린 아트.
아니, 이 하와이.
아닌데, 로미오 고배종이네.
로미오 고배종.
Romeo Gobejong.
서로 자기네들 거 자랑하기. 와, 근데 진짜 잘 됐다. 짜잔. 그럼 안녕. <laughs>